도대체 민간임대의 어떤 점 때문에 이러한 경쟁률을 기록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이런 장점과 주의할 점을 유심히 살펴보시면서 투자든 아니면 실제로 거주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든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막 부동산 투자에 입문한 사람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은 후피입니다. 앞으로 부동산 투자 관련해서 제가 평소에 궁금했던 것들 그리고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알기 쉽게 정리해서 영상으로 남겨볼까 합니다. 오늘은 아파트에 대한 규제가 심해지면서 그에 대한 대체제로 핫해진 장기일반 민간임대주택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얼마 전 12월 14일 중앙일보에도 민간임대가 이상과열이라는 기사가 떴는데요. 청약 경쟁률이 무려 수백 대에서 수천 대를 기록했고 웃돈, 즉 프리미엄도 붙었다고 합니다. 최근 진행되었던 장기 일반 주택의 경쟁률을 살펴보면 실제로 수백 대에서 수천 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지 몇 군데 전화를 해보니까 프리미엄이 실제로 1,000만 원에서 억 단위로 실제로 거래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민간임대의 어떤 점 때문에 이러한 경쟁률을 기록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임대주택에는 공공임대 그리고 민간임대로 나뉩니다. 공공임대는 일반적으로 무주택자만 지원 가능하고 임차권 전매 제한이 됩니다. 민간임대주택은 민간 건설사가 건설을 하든 매입을 하든 최소 10년 이상 임대를 주는 주택입니다. 이 안에는 다시 공공지원 민간임대 그리고 장기일반 민간임대가 있습니다. 공공지원 민간임대는 주택도시기금의 지원을 받아서 진행하는 방식으로 공공지원을 받는 만큼 주택특별법에 따라 무주택자만 신청이 가능하고 특별공급 물량을 고정으로 배정해야 됩니다. 반면에 장기일반 민간임대는 민간 건설사가 공공의 지원을 받지 않고 직접 건설부터 임대까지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아무 지원을 받지 않는 대신에 임차인 자격 및 선정 방법, 모든 공급에 대한 사항은 민간 건설사가 자체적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우선 분양 전환 권리 그리고 분양 가격 또한 민간 건설사가 직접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나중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과거에 임대 아파트라고 하면 값싼 자재를 사용해서 품질이 안 좋다는 인식이 있어서 인기가 없었는데 요즘은 1군 브랜드 민간 건설사가 건설하고 품질을 높여서 인기가 높아졌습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바로 요거 장기일반 민간임대인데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일반 민간임대의 신청부터 당첨, 입주, 임차 후에 분양 전환까지 흐름을 한번 나타내 보았습니다. 공급 규칙을 민간 건설사가 결정할 수 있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청약홈에서 진행하는 아파트 청약 신청 자격과는 다르게 큰 제약이 없습니다. 건설사 입장에서는 일반 물량을 완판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일 것인데요. 대한민국 만 19세 이상 성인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고 거주 요건이 거의 없거나 상당히 완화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모집일 당일에 주택 건설 지역에 거주하기만 하면 당해로 우선 공급이 가능하고 나머지는 전 국민에게 공급합니다. 보통 당해 50, 전국 50%입니다.
청약 통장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점이 날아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고요. 다주택자도 신청이 가능해서 진입 장벽이 매우 낮습니다. 즉 투자 수요와 실수요 모두 들어올 수 있어서 유동성이 몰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청된 사람들을 100% 추첨제로 선정하고요. 임차권 거래에 대한 규제가 없어서 건설사도 이를 암묵적으로 용인해주는 분위기입니다. 입주 전까지 전매가 가능하고 임차 기간 동안에도 임차권 이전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아파트 일반 분양에 비해 자유로운 신청 자격과 거래 가능한 점 때문에 실제로 거주하고 싶은 실수요뿐만 아니라 투자 수요도 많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수천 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당첨이 된다면 민간 건설사와 임대차 계약을 하게 됩니다. 이 당첨자는 임대보증금의 10% 계약금을 내고 중도금 대출 후에 입주 시 잔금 납부 후 입주를 하게 되고 10년 동안 임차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임차인에게는 해당 아파트에 거주할 수 있는 권리, 즉 임차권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소유할 권리는 주어지지 않는데요. 입주 후 임차 기간 동안에는 건설사의 소유권이기 때문에 거주민의 소유권은 아닙니다. 이 임차기간 10년 후에 거주민들에게 우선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를 주는지 안 주는지는 건설사 마음입니다. 제가 세 가지 케이스로 분류를 해봤는데요. 우선 분양 전환 권리가 없다면 임차기간 10년이 지난 후에는 일단 나가야 됩니다. 우선 분양 전환 권리가 있다면 다행이지만 그 분양 가격이 현 시점에서 결정이 되는지 아니면 모르고 있다가 10년 뒤에 결정이 됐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케이스 3번 현 시점 확정 분양 가격으로 우선 분양 전환을 받을 수 있는 민간임대라면 고려를 해보고 나머지 케이스 1, 케이스 2는 고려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스 1과 케이스 2의 상황을 한번 그림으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건설사 입장에서는 지금 분양해도 당연히 완판이 되겠지만 분양 가격을 마음대로 높게 책정을 못합니다. 그래서 일단 임대주택으로 지어놓고 세입자를 모집한 다음에 임대보증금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민간 건설사는 이 투자 비용을 전세금으로 회수를 하고 남은 자본으로 또 다른 곳에 투자를 하고 있겠죠. 이 임차 기간 동안 10년 동안 집값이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한다는 생각으로 민간 건설사는 이렇게 베팅을 한 것이고 10년 뒤에 그 주변 시세에 맞춰서 분양을 하게 되면 건설사 입장에서는 요만큼의 시세 차익도 벌 수 있습니다. 즉 나라의 허락받고 갭 투자를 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케이스 1, 케이스 2의 경우에는 미래에 분양 가격이 결정이 되고 건설사의 자산 불리기에 도와주는 격이 되므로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이 10년 동안은 주거 안정이 보장이 되겠지만 10년 뒤에는 지금보다 더 무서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므로 좋지 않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도 최대한 싸게 사서 좀 더 비싼 가격에 팔아야 매력이 있는 상품인데 10년 뒤에 가격이 다시 결정되니 투자자 입장에서도 유리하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도 케이스 3번이라면 한번 고려해 볼 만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거주민에게 우선 분양 전환을 해주고 현 시점에 분양 가격을 미리 결정을 해서 분양 전환을 해주는 조건입니다. 이때 고려해야 될 것은 이 확정 분양 가격입니다. 나중에 이 10년 뒤에 주변 시세가 아직 요만큼인데 반면에 지금 분양 가격이 너무 높지는 않은지 주의해야 됩니다. 물론 10년 뒤의 일은 아무도 모르는 일이긴 하지만요. 주변 입지와 앞으로 예정된 교통 호재라든지 확정 호재들을 잘 고려를 해서 이 분양 가격이 비싼지 저렴한지 잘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임대주택에서 10년 동안 여기서 살겠다는 생각보다 더 좋은 입지의 아파트를 매수하기 위해서 잠시 거주하는 발판으로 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청약통장 고점이신 분들은 여기에 잠시 거주를 하면서 무주택 요건을 유지하고 가점을 더 쌓고 좋은 곳으로 갈아탈 수 있을 때 빨리 갈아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한 예시로 용인에 있었던 민간임대 공고문을 가져왔는데요. 이 단지 경쟁률이 무려 227대 1이었습니다. 여기는 수지구청 옆이라서 신분당선 접근이 가능하고 이 주변에 용인 플랫폼 시티가 예정되어 있어서 입지가 좋다고 평가받는 곳입니다. 임대 보증금은 전용 84 기준 이렇게 8억 중후반으로 나와 있습니다. 분양 가격이 아니라 임대 보증금입니다. 싸지 않죠? 공고할 당시에는 이렇게 임차인은 우선 분양 권리가 없다고 모집 공고문에 명시하고 있는데요. 임차권도 원래 양도세를 내야 맞는 건데 단 부동산 취득할 권리가 있는 임차권만 양도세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문구는 부동산 취득할 권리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아닌 틈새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추후 규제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지금은 양도세가 없는 그런 장점도 있긴 합니다. 그리고 당첨자들이 계약할 때 이런 우선 양도금액 안내문을 보여주면서 이 10년 뒤에 이 14억 정도의 확정 분양 가격이 있는데 이 가격에 계약할래 아니면 10년 동안 거주만 하다가 나갈래 이렇게 선택지를 준다고 합니다. 이 분양 가격이 10년 뒤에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엄을 주고서라도 사고 있고 비싸다고 생각한 사람은 계약을 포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다른 장기 일반 민간임대 주택 공고가 뜨면 먼저 이 입지가 괜찮다, 그리고 출퇴근하기도 좋고 사람들이 그래도 몰리는 곳이다 라고 생각되면 일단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오피스텔처럼 청약 신청금 몇백에서 몇천만 원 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신청만 하면 되고 당첨이 되면 이렇게 당첨자에게만 제공되는 우선 양도금액 안내문을 보고 이게 비싸다고 판단이 되면 계약을 포기해도 무방하거든요. 다른 페널티가 없으니까 신청은 자유롭게 하셔도 되지만 기존의 민간임대주택을 피 주고 살 때는 이 프리미엄이 정말 이만한 가치가 있는가 잘 판단해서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자면 장점은 신청 자격이 매우 자유롭습니다. 만 19세 이상이면 가능하고요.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단 단지마다 거주민에 대한 조건이 일부 있습니다. 당해 지역 50% 그리고 전국 50%이거나 수도권의 경우에는 수도권 거주자로 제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주택자 신청이 가능하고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아서 무주택자 자격을 임차기간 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청약 고가점 분들인데 청약을 기다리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임차권은 또 거래가 가능하고요. 임차기간 동안 소유권 이전을 해오는 게 아니라서 취득세, 보유세가 나오지 않고요. 일단 지금은 양도세도 없는데 이것은 추후에 규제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우선 분양 전환이 되고 확정 분양가가 저렴할 경우 장점이 될 수 있고 프리미엄이 추가로 붙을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할 점은 이 임대주택이 우선 분양 전환이 확실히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전환이 되더라도 분양 가격이 현 시점에 정해지는지 나중에 정해지는지 그 가격이 너무 높지는 않은지 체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임차권이 전매 가능한지 명의 변경 횟수가 제한이 있지는 않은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민간 임대주택은 건설사 마음대로이기 때문에 단지마다 규정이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중도금 대출이 시행사 보증인지 허그 보증인지 체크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요즘 아파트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가 요즘 규제가 심해지고 다주택자가 줄어들어 전세 공급도 줄어들고 특히 수도권에서는 당분간 신규 입주도 부족하고 임대차 3법으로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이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까지 실수요자와 유동성이 온 것 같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아파트 세금 규제가 완화되거나 입주가 많은 곳들에서 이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의 매력이 과연 높을까 의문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있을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최근에는 대구에 있었고요. 춘천, 광양, 경산에도 예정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장점과 주의할 점을 유심히 살펴보시면서 투자든 아니면 실제로 거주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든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이 영상 내용 외에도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리저리 찾고 물어보고 검색해서 같이 내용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